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확률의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교과서고요. 페이지 252쪽이에요. 자, 2번입니다. 정사각형의 변을 따라 움직이는 점 해가지고 나와 있는 거죠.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점 A를 출발하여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 한 만큼 정사각형의 변을 따라 화살표 방향의 꼭지점으로 이동한다. 점 P가 꼭지점 D에 놓일 확률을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해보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만약 이런 게 없다 해도 여러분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어야겠죠. 자, 먼저 지금 확률을 라고 있잖아. 요거 점 P가 A점에 출발해서 쭉 가가지고 요 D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갈 확률을 구해보래요. 확률. 됐죠? 그럼 당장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모든 경우의 수부터 먼저 찾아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는 물어봤다 이거예요. 몇 가지죠? 그렇죠. 여기 보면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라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는 순서상으로 항상 어떻게 한다? 아, A, B라고 정해주자. 그래서 A 주사위 쪽에서 6개 나오고 B 주사위에서 6가지. 근데 동시에 던졌으니까 곱하기가 되겠죠? 모든 경우의 수는 36가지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1단계 두 눈의 수의 합이 얼마일 때 점 P가 꼭지점 D에 놓이는지 구해보자 이렇게 나왔어요. A에서 출발해가지고 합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세 번 만에 갈 수 있죠. 첫 번째는 3이 나올 때야. 그렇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를 나누는 거야. 3일 때. 합이 3일 때가 가죠? 자, 그 다음에 4, 5, 6, 7 나오네. 아, 두 번째는 7일 때. 그 다음에 7, 8, 9, 10, 11 나오죠. 아, 11일 때. 그 다음에 12, 13, 14, 15 때도 생각하면 되죠? 설마 그 생각은 안 하죠? 왜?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있잖아. 두 눈을 합쳐봐야 제일 커봐야 12예요. 그래서 11까지는 가능해요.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는. 자, 그러면 꼭지점에 놓이는지 합이 얼마일 때 D점까지 놓이는지 구해보자 하겠으니까 합이 3, 7, 11이라고 써주면 돼요. 여기다가 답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위 1단계의 각 경우의 확률을 구해버리고, 확률.
그러면 자, 이제 뭐죠? 3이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지 하고 나열해 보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그 사건을 하나하나 나열해 보는 거예요. 경우를 찾아보자. 됐어요? 자, 요거 지울게요. 그러면 3인 경우부터 쓰면, 자, A 주사위가 1 나오면 B 주사위는 2 나와야죠? 그 다음 2 나오면 1. 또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36분의 2가 되겠지. 두 가지가 되니까. 그죠? 약분하니까 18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3이 될 확률은, 합이 3이 될 확률은 18분의 1을 써주면 되고요. 이때는 7이 될 때야. 만약에 A 주사위가 1 나오면 B 주사위는 6. 그죠? 2면 5, 3이면 4, 그럼 밑으로 4이면 3, 7이니까 그 다음에 5이면 2, 6이면 1. 몇 가지가 있어요? 6가지가 있네. 이렇게 6가지. 따라서 36분의 6 하니까 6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합이 7이 되는 경우는 6분의 1입니다 하면 되겠지. 조금 좀 미룰게요. 자, 11 되는 경우. 1인 경우는 10이 나와야 안 되잖아요. 그쵸? 5부터 나와야지. 5,6. 그 다음에 6,5. 몇 가지가 있어요? 그쵸? 두 가지가 있네. 얘랑 똑같죠? 그래서 36분의 2가 돼서 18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각각은 써주면 되는 거예요. 합이 3인 경우 18분의 1, 합이 7인 경우 6분의 1, 그리고 합이 11인 경우 18분의 1 이렇게. 그러면 점 P가 꼭지점 D에 놓일 확률을 구해봐라 했는데 결국은 3이면서 7 되고 7 되면서 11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요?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잖아. 이런 경우가 가거나 아니면 이럴 때 가거나 또는 이럴 때 가는 경우죠. 세 경우를 다 각각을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3번 3단계 정답은 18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6분의 1 더하기 18분의 1 하니까, 자, 18 통분 되죠? 18분의 요거 더해주면 2, 그 요거에다 3 곱해준 거죠? 3 더해주니까 5. 그 정답은 18분의 5가 A점부터 출발해서 D점에 놓일 수 있는 확률은 18분의 5다 라고 하면 정답이 되겠지. 어렵지 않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확률까지 모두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2학년 전 과정을 지금까지 했는데 고생했어요. 그동안 수고했습니다.